녹음이 무성했던 지난 6월 두 남자가 또다시 식도락 여행에 나섰습니다.
참 먹고 살기 힘들어. 아직 버는 돈도 없는데 돈이나 쓰고 다니고. 저번 달 카드값 못 써가지고 엄마한테 돈 빌렸어. 사실 이 여행 마이너스 통장으로 가는 거거든.
학교는 졸업했지만 불효는 졸업하지 못한 준혁 씨.
다른 데보다 싱거워. 깊은 맛이 덜 나.
과연 준혁 씨의 까탈스러움은 조금이라도 변해 있었을까요?
시다.
여전히 그대로인 것 같네요. 이런 변함없는 모습도 준혁 씨의 매력이죠? 밥을 먹고 다시 움직이는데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사실 준혁 씨는 기아 타이거즈의 오랜 팬이었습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야구 경기는 취소됐습니다. 야구장은 내일 다시 오도록 해요. 아무 말 없이 반주를 들이키는 준혁 씨를 보니 이 집은 마음에 든 것 같네요.
가자 이제. 비참하다. 너랑 나밖에 없어. 너무 비참해. 가서 편의점에서 맥주 사서 <laughs> 맞아. 맥주나 마시자. 착각하지 마라. 내가 <laughs> 안 만드는 거지 못 만드는 게 아니야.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괜히 찔리는 준혁 씨였습니다. 오늘 아침은 돼지국밥으로 시작합니다.
어때요? 그냥 먹을만하네. 아니, 특별할 게 없어. 정말로.
얼마나 화려한 맛을 기대했던 건지 보는 사람 입맛도 떨어지게 하네요. 아쉬웠던 아침을 채워줄 예쁜 바다를 보러 나섭니다.
Come on.
이런 멋진 풍경을 남자와 보러 온 사실에 준혁 씨는 어이가 없다고 합니다. 목청껏 응원해보지만 도통 점수가 나질 않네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보는 준혁 씨. 절호의 찬스. 코치의 실수로 득점이 무마됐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냥 날려보냈네요. 오늘은 거제도에 가는 날입니다.
보리암 가는 날에도 이렇게 뿌야면 잘 안 보일 텐데.
근처의 예쁜 카페에 들러 경치를 감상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어제부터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
이번 여행 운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사실 준혁 씨는 어제의 패배에 아직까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어제 내가 무난해. 이런 관광지에서 먹는 거 지금 무난한 것 같아.
얼굴에서부터 한껏 짜증이 밀려오는 준혁 씨. 그래도 준혁 씨의 기분을 풀어주려고 맛있는 수제버거집을 찾아갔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먹어본 햄버거 중에 외국에서도 먹어본 햄버거까지 다 해서 한번 순위를 매겨볼게.
자칭 해외파 미식가로 부르는 준혁 씨는 사실 신토불이 한국인입니다. 옹졸한 입으로 담기에는 버거의 크기가 너무 푸짐하네요.
약간 정통 미국식, 미국 스타일. 맛있어. 맛있어. 번이 부드러워.
여행에서 처음으로 만족한 식사를 한 준혁 씨.
이탈리아의 거제도, 한국의 나폴리.
제트스키를 타러 온 모양이네요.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꽤 과격하게 돌아다녀서 흠뻑 젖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못 보던 모자를 쓰고 나온 준혁씨.
아까 제트보트를 탔는데 멍청했어. 너나 나나 멍청했어. 이런 사태를 예상을 하고 바람막이.
이제 그에겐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이 중요해졌습니다.
아니다, 여긴가?
개화 시기도 못 맞춰서 사진도 한 장 못 건져가네요. 사회인 야구단 능곡 오타니로 불리던 준혁씨는 틈만 나면 이렇게 투구 연습을 한답니다. 일행이 창피해지는 건 기분 탓이겠죠?
네, 저도 알아요.
긴 하루가 저물어가고 이제는 숙소로 돌아갑니다. 살짝 모자라 보이지만 그래도 순수한 준혁씨.
식사 되나요?
저녁을 먹어야 하는데 식당이 일찍 닫았습니다.
알아가야가. 지금 식사 되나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너 주작이냐? 너 일부러 이런 데만 섭외했지.
그래도 오늘 밤엔 가짜는 평가질은 안 들을 수 있게 됐네요. 전날 저녁을 못 먹어서 조식을 맛있게 먹는 준혁씨.
아, 조심 맛있네.
입맛이 없을 땐 가끔 단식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배고프 먹어볼까? 나 벽에다. 어때? 시원하다. 어우, 시원한데? 너 리프트 얼마 만에 타봐? 대답. 나 혼자 여행 왔니?
남자 단둘이 붙어 앉으니 분위기가 영 서먹해집니다.
왜 말을 하면 대답을 해야지.
케이블카에 타기 전 루지를 세 바퀴나 타고 왔답니다.
뭔 얘기할까요?
아, 더워, 씨. 그 옷은 신검 받고 바로 왔나?
응. 뭔 소리야.
본인 지적에는 절대 화를 참을 수가 없는 준혁씨입니다.
얼마나 깜짝하지 않냐?
의정부에서 바로 왔구나.
두 남자는 서로 멀찌감치 떨어져서 경치를 즐기다 왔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어.
더 이상 우리도 그를 잘 모르겠습니다.
짭짤한데? 맛있다 이거.
피곤하냐?
조금? 괜찮아?
너는 커피 못 마시냐?
<clears throat> 커피? 나 알잖아. 나 마시면 몽롱하고 목이 아프다고.
입맛도 까다로운데 가리는 것도 많은 준혁 씨.
응?
일로 와서.
어디 가서 굶어 죽기 딱 좋을 것 같네요.
좀 떨어져서 다니자.
응?
좀 떨어져서 다니자.
네가 가까이 오는 거잖아. 좀 떨어져. 전망대.
통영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좋아? 표정은 아닌데.
아, 진짜 좋은 표정이야.
준혁 씨의 낯빛이 점점 어두워져 갑니다.